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입니다. 제가 만약에 무주택자라면 여기 저는 이렇게 투자를 할 것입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같이 한번 편안하게 말씀 나눠볼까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도시근로자 월 평균 근로소득을 검색을 했더니만 일 인 가구 기준으로 약 이백구십구만 원이 나왔습니다. 계산을 쉽게 하기 위해서 월급 삼백만 원이라고 기준을 잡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십 대 초반이고 사회초년생이고 거의 뭐 오 년 정도, 사, 오 년 정도의 이제 사회 경험이 있는, 직장인 근로 경험이 있는, 그리고 종잣돈이 오천만 원이라고 제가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려해야 될 것이 바로 저의 나의 도대체 감당 가능한 대출 원리금, 이자, 대출 원금이 도대체 얼마인가. 두 번째, 대출을 받아서 내가 거기서 내 집에서 실거주를 할 것인가, 또는 전세를 미리 껴두고, 즉 실거주와 투자를 분리를 하는 전략으로 할 것인가, 그리고 그 이후에 일 가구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 전략을 노리면서 계속 상급지로 갈아타겠는가, 여러 가지 막 변수가 있겠죠. 일단 기준 자체를 현재 제가 소비를 하고 있는 기준에다가 제가 삼십 대 때 생각을 해보고 제가 예전에 가계부 써놨는 거 막 봤더니만 요 정도 그 당시에 사용을 하더라도 크게 무리가 없던 그런 비용을, 큼지막한 비용을 공통분모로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식비 월 오십만 원, 교통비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이십만 원, 통신비 월 팔만 원에 스마트폰하고 집에서 쓰는 인터넷 요금, 기타 잡비, 문화생활, 경조사비 총 월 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약 백만 원 정도가 들어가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삼백만 원 기준으로 내가 월급을 받은 거 기준에서 나머지 이백만 원을 선저축, 약, 어, 삼백분의 이백만 원이니까 약 칠십 퍼센트의 그 정도 저축률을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년 정도 저축을 해버리면 월 이백만 원이니까 곱하기 십이 하면 약 이천사백만 원인 거죠. 그래서 몇 년 모아서 오천만 원 정도 모았다는 가정하에 저라면 저는 이렇게 하겠다. 저는 일단 대구에 거주를 하고 있다 보니까 대구에 있는 아파트, 대구에 있는 분양권 위주로 생각을 해보았고, 영상을 보시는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사시는 거주지가 전국적으로 다 다르죠. 그래서 그 지역에 맞도록 생각을 해보시고, 또 그 지역에 나는 지금 약간은 이렇게 막 도시에 이런 지역이 아니고 약간 농어촌 지역에 사는데, 그러면 그 지역에 있는 가장 큰 대도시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바로 기준점이 될 것 같고요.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대구 부동산 시장에 저의 주관적인 판단을 했을 때 그 상황이 이천이십이 년 작년 그러니까 하반기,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올 초에 상반기가 저는 바닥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 됐든 간에 너무 많이 그 전에 가격을 하락해서 바닥이다. 특례보금자리 대출이 활성화되면서 뭐 이렇게 다시 뭐 부동산 경기를 띄웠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저는 어떤 이유를 따지고서라도 일단은 저는 바닥이었다라고 보고요. 이미 뭐 아시는 바와 대로 각 지역에 있는, 각 대구에 있는 각 구별의 일 급지 대장 아파트 가격들은 바닥을 찍고 이미 호가가 아니고 실거래가 기준으로 일억, 이억이 상승을 해서 지금 현, 현재 실거래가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뭐 dead cat bounce다, 더블 딥이다 뭐든 간에 실거래가 기준으로 일단은 최바닥을 찍고 조금 조금씩 올라와서 거래가 되고 있는 것이 현재 대구의 상황인 것입니다. 저는 뭐 삼십 대 초반이니까 아직 미혼이고 또 종잣돈을 오천만 원 가지고 있고 전세를 끼고 사두는 전략과 대출받아서 내 집 마련 거주하는 전략 중에서 일단은 현재 상황이 대구에 지금 신축 입주가 많죠. 미분양도 많습니다, 아직. 그래서 아직 전세 가격 회복이 예전만큼 이렇게 막 올라오지 않은 상황이고 가격이 많이 신축 구축할 것 없이 많이 하락한 상황입니다. 내년까지도 입주가 많은 상황. 전세 가격이 받쳐주지 못하기에 저는 첫 번째 대출 받아가지고 사두는 전략으로 갈 것 같습니다. 전세 끼고 사두는 것이 아니고 대출을 받아서 사두는 전략. 또한 구축이 아닌 신축 분양권으로 저는 알아볼 것 같습니다. 오천만 원의 종잣돈 있죠. 계약금 십 퍼센트 보통 내면 이렇게 계약이 변경되면서 소유권을 가져올 수 있는 거죠. 계약 변경돼서 감당 가능한 분양가가 저는 오억 전후라고 봅니다. 가격, 절대 가격 기준으로. 그리고 아직도 대구에 마피라 그러죠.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어있는 대구 분양권 중에서 가장 입지가 좋은 것을 하나를 선택할 것이고요. 향후 이, 삼 년 뒤에 입주가 가능한, 그러니까 최대한 입주가 늦은, 올해가 아니고 내년이 아니고 최대한 입주가 저 뒤에로 있는 분양권 매물을 매수하는 전략으로 선택을 하겠다. 그리고 최근에 입주하고 있는, 그리고 몇 달 뒤에 입주하고 있는 분양권 이렇게 현장 가서 보시면, 이렇게 언론이나 유튜브에 자극적인 이런 거 말고요. 실제적으로 그 동네 가서 곧 입주하는 아파트들, 지금 막 입주하고 있는 아파트들, 분양권 있죠. 그런 것들이 프리미엄이 올 초 작년 말 대비해서 상당히 가격이 많이 회복한 상황입니다. 현장 가면 답이 나오는 거죠. 그렇기에 아직까지 덜 회복된 그런 지역, 그런 위치, 아직 입주 기간이 많이 남았고 해당 지역의 분위기가 아직 뭐 이렇게 막 좋아지지 않은 상황. 이, 삼 년 뒤에 입주가 정상적인 규모로 좀 이렇게 신축 입주가 많이 좀 내려오고 규모가 전세 가격이 지금보다 조금 더 안정적이 될 것이고, 추후에 잔금 대출 후에 내가 실거주해도 되고 나중에 이, 삼 년 뒤에 말이죠. 그때 당시에 전세 가격을 회복한 걸 보고 전세를 줘도 되고 향후 상황을 보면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백만 원 정도 제가 저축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백만 원 원리 상황 그 능력이 있다. 원리금 상황 최대 대출 상품 또한 저는 이에 맞도록 진행을 할 것입니다. 저가 프리미엄 또는 마피 중에서 가장 좋은 층, 가장 좋은 동, 알알 매물을 선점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죠. 현장을 많이 돌아다녀 볼 겁니다. 그 분양 가격이 대구에 있는 그 아파트 분양 가격이 싸냐 비싸냐, 주변에 준신축 아파트 또는 해당 구에 있죠. 그 구의 대장 아파트 일 급지 브랜드 아파트죠. 그 동네 아파트 시세, 랜드마크 아파트의 시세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대장 아파트나 그 지역 랜드마크 아파트 가격 추이를 같이 트래킹하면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
수성구 핵심 아파트들 있죠. 몇 개 없는 팔사 기준, 국민평형대 기준에서 십억 이상인 거죠. 수성구 핵심 십이억, 십삼억 이렇게 막 올라가고 있는데 그 정도. 그 다음에 수성구 일 급지는 팔에서 구억, 수성구에 있는 이 급지는 칠에서 팔억, 삼 급지 요 정도 되는 매물들은 최소 육억대 이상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 육억 이하 매물은 거의 찾아보기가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수성구에 다 같은 수성구가 아니고 입주가 십 년차 이내 되는 준신축 아파트들 대상으로 이렇게 쭉 필터링 걸어보시면 아, 이 정도 가격군이 각 입지별로 형성돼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그 신축 분양권 가격이 싸다 비싸다 위치별로 입지별로 연식별로 비교 분석을 하시면 어느 정도 답이 나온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나머지 구들도 대구 있는 수성구 말고 그 나머지 구들도 이렇게 랜드마크나 일 군 아파트들 기준을 잡고 기준이나 가격이나 연식 대비해서 쭉 정리해보면 답이 생각보다 빨리 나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인플레이션, 공사비, 인건비, 자재비 상승, 그 기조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어질 것이고요. 안전 시공에 대한 이런 사람들의 막 요구사항들 있죠. 또 인력 수급의 어려움, 아파트 공사 기간이 계속적으로 길어지고 늘어질 것으로 예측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이런 것들이 아파트 분양 가격에 반영이 되고 있는 것이죠. 계속적으로 분양가가 올라간다는 뉴스를 아마 쉽게 접해 보셨을 겁니다. 땅값 또한 장기적인 우상향인 것이죠. 결론은요, 감당 가능한 원리금 상환 능력에 맞는 분양 가격, 그리고 소비 지출 통제, 내가 매달 저축액을 유지를 하면서 그걸 감당 가능하게 원리금이나 대자를 갚을 수 있는 능력, 그 다음에 분양 가격이 싸다 비싸다 결정할 수 있는 충분한 지식과 능력이나 현장 경험이 당연히 뒷받침되어야 된다. 실물 자산이 향후에 또 우상향이 될 것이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런 확신이 있어야지만 대출 레버리지를 나에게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정도 내가 월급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이 정도 내가 종잣돈을 가지고 있고 그렇게 해서 나는 이 정도 원리금을 갚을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대구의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에 내가 무주택자라면 오천만 원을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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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랜을 가지고 내 집 마련이나 투자를 하겠다라는 말씀을 오늘 제 주관적인 견해를 가지고 정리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